안녕하세요, 쫑아예요. 오늘은 또 새로운 닭고기를 시켜봤는데, 이게 제가 드라마 이거 드라마 여기 이름없는여자 일일 드라마를 보는데 거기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또 저희 동네에 오픈했다고 오픈 종이가 와서 이게 체인점이구나 하면서 알게 돼서 한번 사 먹어봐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우연한 일치로 어, 사 먹게 돼서 지금 리뷰 한번 찍어봐요. 이게 다른 정보는 잘 몰랐는데 여기 보니까 무항생제 치킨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번에 저희 동네에서 오픈, 오픈 이벤트를 하는 건지 이렇게 이게 냄비 받침대가 왔네요. 귀여운 닭 얼굴 모양. 그리고 또 오픈 이벤트로 원래는 오백 밀리리터 콜라를 주는데 이렇게 일 점 오 리터 이것도 이렇게 주네요. 그리고 이거는 치킨무인 것 같은데 일반 치킨무랑 좀 다르게 뭐 그 수제라던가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들어있네요. 제가 주문한 메뉴는 핫후라이드고 뼈닭이에요. 뚜껑을 어디서 여는지 못 찾겠. 여기 밑에 이렇게 테이프로 돼 있네요. 우와, 맛있게 보여요. 방금 튀겨서 왔는지 뜨겁네요. 이렇게 손으로 그냥 쥐려고 했더니 젓가락을 어, 젓가락도 그냥 그런 네모난 거 아니고 이런 거예요. 뭐 뭔가 식당 같은 데 가면 주, 주는 것 같은 그런 나무 젓가락. 그럼 일단 그냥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퍽퍽살 부분을 먼저 일단 먹어볼게요. 그리고 겉에 이거는 완전 바삭한 느낌이네요. 이게 퍽퍽살 맞네요. 왜 이 부분을 먼저 먹어보고 싶냐, 싶었냐면 이 가슴살 이 부분이 맛있어야 전체적으로 맛있게 느껴져서. 일단 겉에 짭짤하게 간이 돼 있고 퍽퍽살인데 촉촉하네요, 이 살 부분이. 그래서 맛있어요. 그리고 일단 핫, 핫이어서 그런지 느끼함도 잡아주고요. 그래서 일부러 핫, 핫을 시켰다는. 무도 먹어보면, 근데 무가 크기가 너무 작게 썰어져 있는 게 좀 단점이네요. 근데 막 그렇게 많이 안 시고 맛있네요. 껍데기도 바삭하고 맛있어요. 핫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많이 단고, 다, 음, 많이 맵고 이런 맛은 아니고, 일단 그냥 후라이드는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느끼한 맛을 일단 잡아주는 맛이네요. 맛있어요. 제가 새로운 그거를 도전하는 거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좋은 집을 만났네요. 닭도 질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잘 모르지만 어쨌든 좋은 것 같은 걸로. 그럼 일단 더 먹어보고 이렇게 어느 정도 먹어봤는데 일단 이 무는 단점이 너무 알갱이가 작고 해가지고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겠네요. 그리고 양도 좀 다른 데랑 양은 비슷한 것 같은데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고, 왜냐면 이거를 젓가락으로 하나씩 하나씩 집어 먹으니까 뭔가 답답한 느낌? 그리고 닭고기, 고기, 고기 자체는 특별히 단점은 모르겠어요. 일단 이게 저희 집이랑 이 가게가 가까운지 몰라도 완전 다른 닭집이랑 다르게 완전 이게 <laughs> 뜨겁게 해가지고 와서 처음에 손으로 집기가 힘들었어요. 그리고 완전 바삭하고 약간 매콤해서 그 느끼한 맛을 딱 잡아주는 게 완전 좋네요. 일단 이거는 제 취향 저격이에요. 다른 메뉴도 나중에 한번 사 먹어보고 싶네요. 살도 부들부들하고 야들야들하고 좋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가 이름이 자담인데 자담 뜻이 보니까 뭐 자연을 담아서 자연을 담아서 자담치킨이라고 하네요. 그러면 저는 또 남은 것도 나중에 맛있게 먹겠습니다. 뿅!